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는요, small talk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영어 공부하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면서도 실제로 우리가 써야 되는 그러한 또 대화 중에 하나가 바로 small talk죠. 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small talk는 어떤 개념인가요? 한번 우리가 small talk의 의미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사전적인 의미 한번 살펴보고 오늘 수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mall talk라는 거는요, 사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Small talk is polite conversation about unimportant things that people make at social occasions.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사람들이요, 어떤 사교적인 상황에서 별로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나누는 아주 polite conversation, 공손한 대화. 자, 이런 것을 small talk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교적인 상황에서 어떤 사소한 그런 소재를 갖고 얘기를 하는 공손한 대화를 우리가 small talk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다지 너무 진지하거나 아주 중요한 토픽이 아니라 누구라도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접근이 가능한 대화. 자, 이런 것을 우리가 small talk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small talk가 중요한가? Why small talk is important? 자, 이 부분 잠깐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small talk가 중요한지. 자, 이 small talk라는 것의 그 역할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람하고 처음 만났을 때 어떻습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어색하죠. 자, 이런 어색한 분위기를 우리가 완화시키는 이러한 대화를 우리가 ice breaking을 위한 대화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색한 분위기를 좀 부드럽게 완화시킬 수 있는 ice breaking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small talk의 첫 번째 역할이죠. 자, 두 번째는 이미 안면이 있는 좀 아는 사람이라도 처음부터 뭐 비즈니스 얘기하거나 좀 진지한 얘기 들어갈 수 없잖아요. 가벼운 대화로 시작해서 서로 간에 어떤 이러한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바탕이 되는 대화를 바로 이 small talk가 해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좋은 관계 형성, to make a good relationship, to make a good relationship 를 하기 위해서 좋은 관계를 형성하기 위한 게 두 번째가 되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서로 더 잘 알기 위해서 to get to know better, 그쵸? To get to know each other better. 더 서로 간에 잘 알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서로의 어떤 기호라든지 취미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대화를 통해서 풀어나감으로써 상대방과 조금 더 잘 알게 하게 하는 그런 또 역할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모르는 사람하고 대화를 시작하면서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small talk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To make a good impression. 그쵸? Good impression을 만들기 위해서, 좋은 인상을 만들기 위해서도 우리는 small talk를 꼭 해야 되고 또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이 대화를 아주 재밌게 잘 이끌어 나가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울러서는 비즈니스 talk를 하실 때, 뭔가 협상을 하거나 미팅을 하실 때도 이 small talk 잘 하시는 분들이 또 미팅도 굉장히 잘 이끌어 나가시는 기본 바탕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해외 바이어들이나 또 해외에서 온 손님들하고 만나서 미팅하고 또 식사하기 전에 항상 이 small talk를 염두에 두고 이분들하고 어떻게 재밌게 대화를 시작할 것인가를 항상 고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에서 우리 small talk에 대해서 조금 더 인지를 하고 또 대비하고 준비하는 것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small talk 하면 여러 가지 소재가 있으시죠? 여러분들 small talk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쭉 같이 이렇게 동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mall talk는 가장 만만한 소재가 날씨 얘기로 시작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서로의 어떤 취미라든지 스포츠 얘기 정말 좋고요. 그리고 어느 나라를 막론을 하고라도 가장 중요한 소재가 음식에 대한 소재가 있을 수 있겠고, 요즘에 한국의 그 한류 문화가 굉장히 뜨고 있죠. K-팝이나 K-드라마에 대한 이런 소재들도 굉장히 부드럽게 시작할 수 있는 좋은 small talk의 topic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요. 여러 가지 소재 중에서도 가장 무난하게 시작할 수 있는 weather, 그렇죠? 날씨에 대한 small talk top 10 sentence. 그러니까 우리가 10개의 small talk의 문장을 한번 공부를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날씨 얘기를 할 때요. 좋은 날씨일 때 창문을 보니까 정말 오늘 날씨가 좋아요. 그래서 오늘 정말 날씨 좋죠. 그죠? 이렇게 이제 우리가 대화를 시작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sentence는요. 오늘 정말 날씨 좋네요. 그죠? 자, 이렇게 우리가 물어볼 수 있거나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It's great weather, isn't it? It's great weather, isn't it? 이렇게 시작 한번 해보세요. 오늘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그죠? 자, 우리가 부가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It's great weather. 앞에 문장이 긍정이기 때문에 그렇죠? 라고 물어볼 때는 isn't it? 라고 해서 부정으로 뒤에다 부가적으로 붙여주면 됩니다. 이 자체가 이제 자연스러운 부가의문문을 우리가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날씨를 보고 아, 오늘 정말 날씨가 소풍 가기 딱 좋은 날씨네요. 이런 얘기 한번 할 수 있잖아요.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자, 그래서 소풍 가기 정말 딱 좋은 날씨입니다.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It's perfect weather for a picnic 하시면 되겠네요. It's perfect weather for a picnic 하시면 아, 오늘 날씨 정말 소풍 가기 좋은 날씨네요. 그래서 딱 맞는 날씨라고 할 때 우리가 perfect이라는 그 형용사를 썼습니다. It's perfect weather for a picnic. 그렇죠? 자, 이런 표현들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좀 감탄사를 섞어서 오늘 정말 멋진 날씨네요. 정말 아름다운 날씨네요. 자, 이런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자, 그럴 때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 감탄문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오늘 정말 멋진 날씨군요. What a gorgeous day. 그쵸? What a gorgeous day 라고 하셔도 되겠고, gorgeous라는 이 형용사 대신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What a beautiful day. 그쵸? What a beautiful day 라고 하셔도 되겠어요. 그리고 잘 아시는 wonderful를 쓰셔서 What a wonderful day. What a nice day. 그쵸? 네, 이렇게 하시면 상대와 말문을 트는데 오늘 정말 멋진 날씨네요 라고 하면 또 상대가 뭐라고 받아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표현들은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대화를 시작하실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저는 이런 종류 날씨를 정말 좋아해요. 예, 저는 이런 종류 날씨를 좋아합니다 라고 한마디 더 하실 수 있겠죠. I love this kind of weather. I love this kind of weather. 자, 이런 표현들 하시면 정말 저는 이런 날씨 좋아해요. 어떠세요? 이렇게 물어보셔도 되겠고요. 네, I love this kind of weather. 자, 이런 네 가지의 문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날씨에 대해서 정말 좋은 날씨다라고 좀 뭔가 대화의 물꼬를 트고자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 그냥 좋은 날씨라기보다는 날씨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날씨에 대한 예상을 서로 간에 묻거나 질문하거나 할 때 그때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들 몇 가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오늘 비가 온다고 하나요? 이렇게 이제 물어볼 수 있겠죠? 예, 그냥 얘기를 하면서 오늘 비가 온다고 하던가요? 뭐 뉴스에서 하던지 어디서 들었다라든지 그런 이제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때 우리가 어떤 표현을 하면 좋을까요? 오늘 비가 온다고 그러나요? 자, 이런 문장, 여러분들 어떤 문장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실 수 있을까요? 자, 어쨌든 우리 비인칭 주어 it를 써서요. Is it supposed to rain today? Is it supposed to rain today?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네요. 자, it is supposed to rain. 평서문으로 하면 오늘 비가 오기로 되어 있다. 비가 올 예정이다. 라는 그런 문장이죠. 자, 이것을 그냥 의문문으로 Is it supposed to rain today? 예, 이렇게 하시면 뭐뭐 하기로 되어 있나요? 오늘 비가 오기로 되어 있습니까? 그럴 예정입니까? 라고 우리가 이제 직역을 하실 수 있는데 이 말은 오늘 비가 온다고 하나요? 요렇게 이제 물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Is it supposed to rain today? 따라 한번 해보세요. Is it supposed to rain today? 자, 이렇게 물어보면 오늘 비가 온다고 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또 그런 날씨에 대한 예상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또 볼 수 있는 날씨 예상에 대한 것은 내일 날씨가 어떨 것 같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네. 자, 내일 날씨가 어떨 것 같습니까? 라는 문장도 우리가 잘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What's the weather supposed to be like tomorrow? 그쵸? What's the weather supposed to be like tomorrow? 내일 날씨가 어떨 것 같습니까? 이 문장도 역시 be supposed to 라는 것을 썼습니다. 그래서 What's the weather supposed to be like tomorrow? 내일 날씨가 어떨 것 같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이런 문장을 쓰실 수 있겠네요. 자, 이 문장도 계속 여러분들이 중얼중얼중얼 하시면서 머릿속에 완벽하게 나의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내일 눈이 올 확률이 좀 높아요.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내일 눈이 올 확률이 높다. 자, 확률이란 단어는요, 여러분들 chance 쓰시면 되겠죠? Chance를 이용해서 눈이 올 확률이 높다. 그래서 there is a good chance. 그렇죠? 확률이 좀 있다라고 할 때 there is a good chance 또는 there is a high chance 라고 하시고요. 눈이 올 확률이니까 of snow tomorrow 하시면 되겠네요. There is a good chance of snow tomorrow. 그럼 되겠네요. 네, 다시 한번. There is a good chance of snow tomorrow. 내일 눈이 올 확률이 있습니다. 라고 할 때 이런 표현, 그렇죠? There is a good chance of rain tomorrow 하면은 내일 비가 올 확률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요번에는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부분적으로는 구름이 끼고요. 약간 비가 올 확률이 있습니다. 자, 부분적으로 구름이 낄 것 같습니다. 먼저 한번 풀어볼까요? 자, 부분적으로 구름이 낄 것 같다라고 하면 it will be, 그쵸? It will be partially. Partially가 바로 부분적으로라는 부사잖아요. It will be partially cloudy. 자, 부분적으로 구름이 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상태로 약간 비가 올 확률이 있어요 라고 하고 싶으면 with a slight chance of rain. With a slight chance of rain 이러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약간 비가 올 확률을 가지고 부분적으로 구름이 낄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다시 한번 It will be partially cloudy with a slight chance of rain 하시면 되겠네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It will be partially cloudy with a slight chance of rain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런 표현들도 역시 우리가 small talk 하실 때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실 수 있는 좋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상대방 지역의 날씨를 물어보는 것을 우리가 small talk에 적용을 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당신의 나라 날씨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How's the weather in your country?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How's the weather in your country? 자, 이렇게 당신 나라 날씨는 어떻습니까? 물어봐도 되겠고요. 어떤 특정한 도시, 어느 도시의 날씨는 어때요? 라고 물어볼 때 What's the weather like in Houston?
What's the weather like in London? 자, 이렇게 도시명을 뒤에다 넣으시면 그 도시 날씨는 어떻습니까? How's the weather? 또는 What's the weather like? 자, 이렇게 물어보시면 지금 우리나라 날씨와 상대 국가나 상대 도시의 날씨를 좀 비교해 볼 수 있는 또 재미있는 small talk의 소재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오늘 10가지의 top 10 small talk sentence를 한번 알아봤고요. 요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연습하셔서 활용하신다면 아마 다음번에 새로운 분들하고 만나실 때 small talk를 여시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마지막 순서는요. Ashley's Pick 코너입니다. Ashley's Pick 코너. 자, 이 코너는 좀 의미 있는 문장들 같이 한번 보시면서 우리가 실제로 우리 삶에 좀 연결시켜보는 이런 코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뽑은 Ashley's Pick sentence는요. The best and the most beautiful things in the world cannot be seen or even touched. They must be felt with the heart. 자, 이 문장은요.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최고의 것은 cannot be seen or even touched. 뭡니까? 보여지거나 또는 만져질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They must be felt with the heart. 그것들은 가슴으로 느껴져야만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최고의 것은 보거나 만질 수 없고요. 가슴으로 느껴야 한다 라고 얘기한 이분은 바로 헬렌 켈러의 어떤 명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헬렌 켈러가 했던 이런 말들을 우리가 잘 새겨 들으면서요. 실제로 우리가 가슴으로 느끼면서 최고의 것, 아름다움을 우리가 느끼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 영상, 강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 종 모양의 알림 설정 해두셔서 새로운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받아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한 가지 더 부탁드릴 말씀은 여러분들이 댓글로 공부하고 싶은 내용을 남겨주시면요. 제가 미리 좀 보고 준비해서 동영상에 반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I'll get back to you soon with small talk number 2. Bye bye.